화장품 파우치. 얘는 기초 화장품 파우치인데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맨 먼저 토너 삼스킨을 저는 좋아해서 삼스킨, 아침에 이제 삼스킨을 해주고, 그리고 그다음에 이 크림을 발라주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지오겔 크림으로 마무리합니다. 피지오겔 크림은 이 백오십 밀리리터로 한 세 통 정도는 쓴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하면 이제 기초 마무리. 아, 그리고 이거는 패드인데 토너 하기 전에 이거 패드로 한번 피부결 정리해주고 토너하고 있어요. 기초는 끝! 그 다음에 이거는 색조 화장품 파우치인데, 아, 이거는 빼야겠어요. 짧게 이제 집에 갈 때 소분해뒀던 기초 화장품 용기인데 이번에는 통째로 다 들고 가게 돼서 얘네는 빼고, 왼쪽에는 이제 브러쉬들, 파우더 브러쉬, 그리고 이제 얘는 블러셔 브러쉬. 이제 저는 항상 챙겨 다녀가지고 멀리 갈 때도 꼭 잊지 않고 챙겨가는 편이에요. 그리고 이제 화장품은 선크림, 이니스프리 선크림. 이것도 저 진짜 정착템이라서 한 네 통, 다섯 통 쓴 것 같아요. 이거는 사계절 내내 쓰는 선크림이에요. 이거랑 그리고 파운데이션 이거랑 저는 이렇게 섞어서 쓰는데, 이게 섞어서 쓰는 게 이제 제 피부 톤에 더 잘 맞더라고요. 이거는 산지 진짜 오래됐는데 조금씩만 써서 아직도 잘 쓰고 있어요.
그 다음에 저 쉐딩이랑 이거는 진짜 다 써가요. <laughs> 바닥을 보이고 있어. 이거랑 거 삐아 거 쉐딩. 쉐딩은 이렇게 두 개. 이거는 헤어라인 쉐딩할 때 써주고 지금 색상이 잘 안 나와. 이런 느낌. 그리고 이거는 얼굴 턱 쉐딩 해줄 때 잘 사용해주고 있고, 그리고 얘는 마몽드 팡팡 헤어 섀도우인데 얘도 이제 헤어라인 쉐딩 해줄 때 쓰고 있어요. 얘도 바닥을 보이고 있죠? 저는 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제 헤어라인 빈 부분? 제가 이마가 넓어서 이걸로 이제 채워주고 있어요. 블러셔는 또 제가 절대 안 까먹고 꼭 들고 가는 애들인데, 블러셔 요즘에는 이거 크리니크 잘 쓰고 있고, 그리고 얘는 어퓨, 어퓨 블러셔인데 얘는 색깔이 진짜 쨍해요. 조금만 발라도 발색이 너무 잘 돼서 얘는 이거는 진짜 쿨 톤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블러셔예요. 하고 블러셔가 하나가 더 있거든요. 얘, 얘는 아까 그 쉐딩이랑 똑같은 미샤 라인인데 얘도 색깔 너무 예뻐요. 그래서 블러셔는 이렇게 세 개 들고 가고, 얘는 하이라이터 캔메이크 거 코 하이라이터 주고 이제 이마나 턱 해주는 용으로 잘 쓰고 있고, 그리고 애교살에 바르는 용으로 이거는 더 페이스샵 건데 이렇게 네 개 섀도우 키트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는 이 컬러만 써요. 맨 위에 이 컬러. 이게 애교살에 베이스로 깔아주기가 너무 괜찮아서 이렇게. 그리고 애교살 요 위에 이 팔레트에서 얘는 헤이미쉬 팔레트인데 이렇게 여덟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는 여기에서 이것만 써요. 거의 이것만 쓰려고 가져가는 거예요. 이 색상만 쓰는데 이렇게 위에 얹어주거든요.
그러면 이렇게 빛나는 애교살이 돼요. 그리고 제가 진짜 필수템이 있는데 이건 파우더예요. 파우더인데 보라색 파우더예요. 이거는 다이소에서 천 원에 산 건데 베이스 발라주고 이제 파우더로 보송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을 꼭 빼놓지 않고 하는 편이라서 이거는 꼭 들고 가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괜찮았어요, 저는. 이렇게 바를 때 약간 쿨링감이 있는데 이거 저 계속 잘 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속눈썹 영양제인데 이거는 진짜 매일매일 발라주고 있어요. 제가 속눈썹 펌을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발라주면은 속눈썹도 이제 튼튼해지고 더 쑥쑥 길어지라고 매일 발라주는 속눈썹 영양제. 그리고 립 제품을 이렇게 두 개 일단 챙겼는데 이거 말고 더 가져갈 예정이에요. 제가 분홍색 핑크 립스틱이랑 핑크 블러셔? 약간 핑크 계열을 너무 좋아해서 이거는 촉촉한 립밤 형식인데 약간 이런 색? 이렇게 촉촉하게 먼저 발라주고 그 위에 이거, 얘는 슈에무라 엄청 유명한 거 강남 핑크 색상이에요. 그래서 이 위에다가 이제 그라데이션 해서 발라주면은 짜잔! 이렇게 발라주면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요즘에 매일 이 조합으로 발라주고 있어요. 이렇게 화장품 간단하게 소개해봤고요. 그리고 이제 옷을 챙겨야 되는데 옷은 이거 아직 하나밖에 못 챙겼어요. 이런 나시티, 체리 나시티 하나 챙겼고요. 일단 이렇게도 한 벌 챙겨갑니다.
피스랑 옷 챙기기 끝! 뭐 시켰는데 이름이 뭐야?
불고기 시켰는데?
아 진짜?
맛있어?
<laughs> 말이 없어. <laughs>
관계로 인해 탑승이 지연되어 세 시 십 분, 세 시 십 분경 탑승할 예정이오니 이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두 시 사십, 세 시 삼십오 분 출발 예정이던 진에어 삼팔삼 편 울산으로 여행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십 번, 십 번 탑승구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내가 아니 나오.
어, 대박이다. 어. 문어. 응, 응. 응. 꽃 같아. 오. 여기 근처에 살고 싶은데?
진짜.
노치커피. 어, 귀여워. 어.
아, 벌써 먹었다.
백숙 맛있어?
맛있었어?
어.
이거 이제 포장한 거 이제 가질러 갔다가 놔두고 저기 뭐지 정육점 문 열은 데 있으면 저 가볼라 했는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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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없던데?
평창 그게 상가
가본 어, 못 찾겠더라. 어디 있는지.
그 뒤로 돌아가갖고 이 층인가 뭐 나도 한 번 가봤다. 자, 시작하자. 밖에 누가 아까 맛있다.
맛있어?
응. 오랜만에 먹는다. 그 뭐 새로기 또
응. 회사에서 막 전화 받아야 되는데 전화 내가 말하는 목소리도 안 들리고 상대방한테 상대방도 내 목소리 안 들리고 답답해 죽겠다.
응. 아, 뭐 바로 이.
복숭아 진짜 예쁘다. 우와, 복숭아 말랑말랑해. 아, 말랑말랑. 우와, 복숭아 블루베리 요거트. 음.
이십사 번 국도, 이십 번 국도를 경유하는 경로입니다.
가지. 가지를. 출발.
다 초록초록. 와, 강원도 같다, 강원도.
맞지?
어, 강원도도 이런데.
맞지?
어, 산.
머리카락이구나 이게. 보는 말고로는 구경할 게 없지. 하면서 약간 이렇게 없단다 이래가지고.
우회전입니다.
오.
뭘로 들어가는 거예요?
아, 연꽃 근데 엄청 높이, 높이 핀다. 응. 아, 우와. 오, 이쁘다. 네.